이 시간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6장 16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6장 16절에서 18절까지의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금식할 때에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 그들은 금식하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금식할 때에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이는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 함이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명절 잘 보내셨죠? 예, 오늘은 새로운 일상으로 복귀하는 기대가 있는 날임과 동시에 긴 이제 연휴가 끝난 아쉬움이 교차되는 그러한 그 날입니다. 이렇게 다시 우리가 주님의 전에 모여서 예배하게 돼서 너무 기쁩니다. 사도행전 10장에 보면은 고넬료가 사람을 보내서 베드로를 모셔오게 되는데, 베드로가 들어왔을 때 하는 인사가 오셨으니 잘하였나이다 이렇게 인사를 했는데, 우리 서로 그 인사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옆에 분들 보시고 오셨으니 잘하셨습니다 한번 하시죠. 예. 자, 오늘은 주제가 별로 이렇게 좀 흥미있는 주제가 아닙니다. 금식이기 때문에 그런데요. 이제 금식을 가끔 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전혀 나하고 관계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대부분 오랜 신앙생활 하시다 보면은 한두 번쯤은 하셨을 것 같고, 안 하신다고 하더라도 관심은 있는 부분이라고 여겨지는데, 오늘은 금식에 대한 오해, 혹 오해가 있다고 한다면 그 오해를 조금 바꿔서 바른 이해를 갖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금식을 좋아하시든 전혀 관계없다고 생각하시든 아마 유익한 이 말씀의 시간이 되지 않을까 여겨집니다.
모든 종교에 있어서 이 금식이라고 하는 것이 대부분 있는데, 종교의 중요한 그 신앙적 수행 중 하나로 그렇게 여겨집니다. 기독교는 물론이려니와 불교에도 금식이 있고, 특별히 이슬람에도 이 금식을 중요한 수행의 과정으로 가르치죠. 그 중에 금식을 가장 중요하게 활용하는 종교는 기독교가 아니라 이슬람입니다. 이슬람은 얼마나 이 금식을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1년에 한 달 동안 라마단 기간으로 금식을 하게 되는데, 그 금식하는 때는 이슬람 국가들 간에 전쟁을 할 때가 가끔 있지 않습니까? 그 전쟁을 할 때, 이란과 이라크 전쟁도 오래도록 했죠. 이 전쟁을 할 때 라마단 기간은 쉽니다. 서로 미사일을 쏘고 대포를 쏘고 총을 쏘는 그런 가운데서도 라마단 기간은 서로 뭐 협의도 안 했는데 그냥 한 달 동안 쉴 정도로 금식 기간을 굉장히 중요하게 이렇게 생각을 하죠. 이슬람의 금식은 이슬람 교회력의 그 종교력에 따라서 하는데 그 9월 달에 합니다. 이제 이게 음력이라서 그들이 보는 음력이라서 이렇게 양력으로는 이렇게 달라지게 되는데 한 달 동안 이제 하게 되는데 이 9월 달에 합니다. 그들의 달력으로 9월 달에. 이 9월이 왜 9월인가 하면은 마호멧이 계시를 줬던 그 때가 9월이고요. 그 9월 달의 이름이 라마단입니다. 이게 라마단이라고 하는 것은 뜨거운 달이라고 하는 뜻인데 아마 1년 중에 제일 더운 때가 아닌가 싶어요. 근데 그 이름을 그대로 쓰는데 라마단 그 금식으로, 근데 의미를 조금 이제 더 불어넣어서 그 신앙의 뜨거움이 다시금 이렇게 회복되는 기간이라 그렇게 이제 해석을 하죠. 어쨌든 한 달 동안 그 해가 뜨고부터 해가 질 때까지 음식을 일체 먹지를 않습니다. 본래 의미는 해 뜨고 해 질 때가 아니라 흑백을 분간할 수 있는 시간에 금식을 한다. 이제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사물이 분간될 수 있는, 선과 악이 분간될 수 있는 그러한 그 시간에 모든 것을 금한다라고 하는 것이고, 음식만 금하는 게 아니고 목욕과 그 다음에 흡연, 여성들은 화장, 그리고 식사, 이런 것들. 그러니까 사람들이 생각할 때 사람을 위한 사치스러운 행위는 다 금하는 것이 이슬람의 금식 기간입니다.
본래의 이슬람의 그 라마단의 의미는 자기의 그 정화 그리고 절제, 그러니까 정화, 깨끗하게 하는 것과 절제, 그리고 자비와 그 나눔의 실천, 사랑하고 자비하고 이렇게 그 구제하고 하는 것의 그 실천이 그 기간 동안 회복되고 지켜져야 한다라고 하는 것인데, 오늘날에는 그런 의미는 많이 희석되고 율법적 행위로 많이 이제 남게 됩니다. 기독교도 좀 비슷합니다. 이 기독교의 금식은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떤 마음으로 금식을 해보셨습니까? 몇 가지 이유가 있죠. 금식을 하는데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성숙한 신앙의 단계를 이제 밟을 때, 한 단계 한 단계 이제 그 올라갈 때, 신앙의 성숙도로 이제 올라갈 때 금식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교회에서 시키기도 하고 아니면 누가 시키지 않아도 본인이 한 단계 좀 성숙해지기 위해서 금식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신학교 들어갈 때 한번 해봤습니다. 40일 작정을 하고 금식을 하겠노라고 기도원에 올라갔다가 3일 만에 내려왔습니다. <laughs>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나는 이거 은사가 아니다. 그때 꽤 먼 데 가서 이제 기도원을 찾았는데, 내려오면서 시외버스 정거장에 구멍가게, 뭐 정거장, 시골 정거장에 다 구멍가게 있잖아요. 그 구멍가게에서 초코파이 한 통을 사서 앉아가지고 버스 기다리면서 다 먹었던 기억이 <laughs> 납니다. 저는 금식과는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목사 안수 받을 때 한 일주일 금식을 했는데, 이렇게 이제 한 단계 한 단계 성숙해 나가는 그 단계에 금식을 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좀 이렇게 있습니다. 또 어떤 때 금식을 하는가 하면은 특별한 결단을 할 때 금식들을 많이 합니다. 예를 들면 일반 교인이라 그래도 집사님이 직장 생활을 하다가 그만두고 사업을 하신다, 아니면은 직장을 옮긴다, 아니면은 직종을 바꾼다, 뭐 이렇게 진로를 바꾸거나 중요하게 새로운 일을 할 때 금식하며 준비하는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 앞에서 이제 금식을 하면서 새로운 길을 준비하는 경우들을 이제 많이 보고요. 또 어떤 의지와 소원을 갖고 있을 때 그것의 관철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서 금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가장 많은 이제 그 금식의 예가 집안에 수험생이 있다 그러면은 부모님들이 1년 혹은 뭐 한 달 이렇게 기간을 정해놓고 하루에 한 끼 금식하면서 이렇게 기도하는 그런 경우가 있더라고요. 왜 금식하느냐? 아침마다 금식하는 분한테 여쭤보니까 아유, 올해 우리 아이가 수험생이잖아요. 그래서 1년 동안 작정하고 금식 기도하기로 했다고 그렇게 이제 얘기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시는데, 이런 경우가 이제 본인의 의지와 소원에 대해서 그것을 관철시키기 위해 하나님 앞에 금식하는 그런 경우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조금 죄송한 말씀은 본래 성경에서 가르쳐 주시는 금식하고는 우리가 많이 이게 좀 결이 다르게 금식을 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성경에서 얘기하는 금식이 뭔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금식을 얘기할 때 어떻게 말씀하셨는가를 우리가 알아보는 건 매우 중요한데, 금식에 대해서 처음 말씀하시는 그 부분이 레위기에 나옵니다. 레위기 16장 29절에서 31절까지 금식에 대한 첫 이제 설명이 이제 나오는데, 여기 보면은 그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금식을 왜 하도록 하는가 하면은 스스로 괴롭게 한다는 표현이 나옵니다. 너희는 금식함으로 스스로 괴롭게 하라 라고 말씀을 하세요. 29절에서 31절까지 제가 읽어드릴게요. 너희는 영원히 이 규례를 지킬지니라. 일곱째 달 곧 그 달 10일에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하고 아무 일도 하지 말되 본토인이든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든지 그리하라. 이날에 너희를 위하여 속죄하여 너희를 정결하게 하리니 너희의 모든 죄에서 너희가 여호와 앞에 정결하리라. 이는 너희에게 안식일 중에 안식일인즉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할지니 영원히 지킬 규례라. 예, 안식일 중에 안식일이다. 그러니까 안식일이 1년에 이제 한 50번, 52번 있다. 이제 그럼 일주일에 한 번이니까 그 안식일 중에 안식일, 1년에 한 번 그날을 지키는데 금식의 날입니다. 이날은 스스로 괴로울 것이다. 스스로 괴로움을 너희들이 이렇게 지켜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금식은 스스로 괴롭게 하는 행위이죠. 하루 종일 밥을 굶으니까, 물도 먹지 않으니까 스스로 괴로워지는데 그것이 정결 행위라 그렇게 이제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이 성경에 나오는 이 금식에 대한 설명들을 쭉 종합을 해보면은 금식은 두 가지 의미가 있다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 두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텐데 오늘 설교에 이게 제일 이제 중요하죠. 첫 번째는 이 금식은 회개를 위한 행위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의 잘못된 점을 깨달았을 때 그것을 하나님 앞에서 속죄하는, 그래서 다시금 정결케 돼야 되는 그 회개를 위한 행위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바르게 살지 못했음을 반성하는 행위이며 세속 가치관의 지배를 받지 않기 위한 외적인 행위다라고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사무엘상 7장 6절에 보면은 사무엘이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고 거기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니라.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해서 모여서 금식하게 합니다. 하루를 이제 금식하게 하는데 이유는 무엇인가? 바알을 섬겼던 죄악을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는 거예요. 이방신, 우상을 섬겼던 그 죄악을 이제는 단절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자라고 하는 그 의미로 회개의 날을, 금식의 날을 선포를 합니다. 그래서 금식을 하게 되죠. 느헤미야서에도 같은 의미로 나옵니다. 느헤미야서 9장 1절과 2절에 보면은 그달 29날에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여 금식하며 굵은 베옷을 입고 티끌을 무릅쓰며 모든 이방 사람들과 절교하고 서서 자기의 죄와 조상들의 허물을 자복했다. 예루살렘 성벽을 완성한 뒤에, 다시 건축한 뒤에 이스라엘 공동체가 다 모여서 죄를 고백한 겁니다. 옛날에 그 이방인들이 섬겼던 그 우상을 우리가 다시는 섬기지 말자라고 말을 하면서 이방 사람들과 이제 절교를 하고, 그리고 조상들이 섬겼던 이방신들 그것과 또 단절을 하는 그러한 의미에서 금식을 하고 그리고 자복을 하는, 회개하는 그러한 그 행위를 백성들이 모여서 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금식은 회개를 위한 행위입니다. 그러니까 저나 여러분이나 기도의 제목이 있는데 이 기도의 제목을 하나님 앞에 놓고 하나님 들어주실 때까지 굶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자해하는 것이 아니고 나의 잘못을 깨달았을 때 그 잘못을 반성하는, 회개하는 그 의미로 금식을 하는 것이다 라고 가르쳐 주는 것이죠. 또 하나, 금식은 어떤 행위인가 하면은 두 번째, 금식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한 행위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간절할 때, 그러니까 내 음성을 하나님께 들려드리기 위해서 하는 게 금식이 아니고 하나님의 음성을 내가 듣기를 간절히 원할 때 마음을 비우는 거예요. 속을 비우는 거죠. 그런 의미로 이제 음식을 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기를 원하는 거죠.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려고 할 때 40일 금식을 하죠. 출애굽기 24장 18절입니다. 모세는 구름 속으로 들어가서 산 위에 올랐으며 모세가 40일 40야를 산에 있으니라. 굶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금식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게 됩니다. 예수님도 40일 동안 광야에서 금식했다 그랬죠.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에 대한 사역의 길을 보여주셨죠. 그것을 듣고 이제 그 사역의 길을 가게 되는데, 다니엘도 이제 같은 의미의 금식을 합니다. 다니엘서 9장 3절에 보면 내가 금식하며 베옷을 입고 재를 덮어쓰고 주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기를 결심하고. 다니엘이 금식하면서 기도할 때, 이때가 언젠가 하면은 하나님께로부터 중요한 말씀을 듣기를 원할 때, 다니엘이 왕을 네 분을 섬겼어요. 그 밑에서 굉장히 높은 자리에서 사역, 이제 그 나라를 다스리게 됐는데, 이 왕이 그냥 아버지 왕, 아들 왕, 손주 왕 그렇게 내려가는 게 아니라 왕조가 바뀌는 겁니다. 나라가 뒤집혀가지고 왕조가 바뀌었는데도 그 네 번의 왕이, 네 명의 왕이 이 다니엘을 중용시킨 거예요. 그러니까 요즘 말로 얘기하면은 정권이 바뀌고 대통령이 바뀌는데도 총리는 계속 같은 자리에 있는 거죠. 그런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얼마나 유능했으면 그러겠습니까? 그런데 그 위험 부담도 많은 거예요. 왜냐하면은 정권이 바뀌고 왕조가 바뀔 때 그 왕의 신하들이 있잖아요. 개국공신들이 있는데 개국공신들이 총리를 하고 싶어 하는데 총리는 다니엘이 하고 있으니까 얼마나 많은 그 적대 그 적개심을 가진 사람들이 자기를 이렇게 해하려고 했겠습니까? 결국은 그러한 일들이 이제 그 성경에 나오는데, 그러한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왕이 바뀌었을 때입니다. 이것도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떻게 이 자리에서 이 나라를 다스려야 합니까? 라고 하는 기도를 금식하면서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싶어 했던 것이죠. 이렇게 금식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한 행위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딱 두 가지 기억하시면 됩니다. 금식은 왜 하느냐? 왜 하라고 하나님께서 알려주셨는가? 그것은 하나는 우리의 잘못을 반성하는 회개다. 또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한 행위이다. 이게 중요해요. 이게 가장 중요한 금식의 이유이기 때문에 이 이유를 가지고 금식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오늘 설교 제목이 일상이 금식이 될 때라고 설교 제목을 잡았는데, 금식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내가 반성하고 회개하는 마음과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음성을 듣고자 하는 그 마음이 중요한 거죠. 그 자세가 중요한 거예요.
그게 잘 안 되니까 외적으로 금식을 하면서 그것을 상기해라 라고 하는 것이지, 금식이 중요한 건 아니죠. 의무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생각을 하고 날마다 날마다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나님 앞에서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그 금식이라고 하는 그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의미가 자꾸 왜곡이 되는 거예요. 어떻게 왜곡이 됐는가 하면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바벨론 포로로 다녀오고 난 뒤에 1년에 한 차례 있었던 이 금식의 날을 자꾸 이제 늘립니다. 이게 그 율법을 좋아하는 이스라엘 사람들이니까 하나님께서 1년에 하루 날을 정해가지고 안식일 중에 안식일로 하루 정해서 너희들은 그렇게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라 라고 말씀을 했는데, 이게 일상에서 그렇게 하라고 지금 얘기하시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바벨론 포로로 다녀오고 난 뒤에 이 우리가 많이 잘못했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면서 이스라엘이, 예루살렘이 함락이 된 날, 그날도 기념해야 된다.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진 날도 또 날 잡아서 기념을 해야 된다. 그래서 기념일을 굉장히 많이 만들어서 기념일마다 금식을 하도록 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를 많이 지어서 이 날은 아주 우리가 망했던 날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반석하고 금식해야 돼 라는 생각을 가지고 금식의 날을 정했는데 이게 점점 많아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역사라고 하는 것이 시간이 지날수록 사건은 많아지잖아요. 그 많은 사건이 없어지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시간이 지날수록 사건이 점점 점점 늘어나는데 이 늘어나는 날마다 금식의 날로 선포를 하는 거예요. 이 날도 그날 이 날도 금식을 해요. 그래서 예수님 계시는 당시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얼마나 금식을 많이 했냐면은 일주일에 이틀을 금식의 날로 정했습니다. 이 날짜가 많아지다가 보니까 아이, 우린 너무 많으니까 들쭉날쭉하니까 그런 거 하지 말고 그냥 일주일에 두 번을 하자. 그래서 매주 금요일과 매주 월요일에 두 번씩 의무적으로 금식하도록 바리새인들과 율법사들이 가르쳤어요. 왜 금요일과 월요일이냐? 이것은 금요일에 모세가 시내산에 계명을 받으러 금요일에 올라갔대요. 금요일에 올라갔는지 뭐 목요일에 올라갔는지 잘 모르겠어요. 하여튼 유대인들 얘기예요. 금요일에 올라갔고 말씀을 받아서 내려온 날은 월요일이래요. 그래서 금요일에 금식하고 월요일에 금식해라 라고 정해서 일주일에 두 번 금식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지켜야 이 그 경건의 이 그 척도가 되는 거예요. 그걸 지키느냐 안 지키느냐에 따라서. 그래서 누가복음 18장에 보면은 예수님과 바리새인의 대화 가운데서 바리새인이 이렇게 얘기를 하죠. 누가복음 18장 12절입니다.
나는 일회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11조를 드리나이다. 이게 이제 자기의 의를 나타내는 거예요. 나는 경건한 사람이다 라고 하는 그 경건의 척도가 금식인 거예요. 나 두 번 금식합니다. 금식날 두 번 금식하고 또 11조도 냅니다. 이제 그러는 거예요. 이 금식이 공적인 경건함의 척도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공적인 이 경건의 척도가 되니까 이 경건의 척도를 하나님이 보시는 게 아니라 사람들에게 보이는 거죠. 그래야 경건하다고 하는 것이 이제 인정이 되니까. 그러니까 자꾸 사람들에게 내가 금식한다는 것을 알려야 되고, 만나는 사람마다 나 오늘 금식해, 나 오늘 금식해 얘기하기 좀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머리를 흐트러 놓고 피부가 상접하게 이렇게 막 하고 이제 그럽니다. 제가 요즘 당뇨 때문에 음식 관리를 하느라고 좀 애를 쓰다 보니까 살이 좀 빠졌어요. 그러니까 다들 걱정을 하십니다. 목사님 왜 이렇게 살이 빠지냐, 살이 빠지냐. 하도 얘기하기가 힘들어서 금식 중입니다. 제가 그랬거든요. 그랬더니 다 믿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조금 이렇게 얼굴에 살이 빠지면 <laughs> 금식한다 그래도 다 통해요, 이게. 사실 저 금식 안 했습니다. 그냥 그 음식 조절을 좀 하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막 머리 헝클어트리고 그다음에 여성들 화장 안 하고 또 이렇게 좀 피곤하게 보이고 일부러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당신 왜 그래? 오늘 금식 날이야, 금식해. 그럼 이제 경건의 척도가 이제 올라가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지금 지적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지 말아라. 금식의 본래의 의미가 무엇이냐? 너희의 잘못을 회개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 하는 것이다. 그런데 이 본래의 의미는 지금 다 없어지고 사람들에게 경건하다고 하는 것을 인정받기 위해서 왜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하느냐라고 하는 말씀이죠. 그래서 17절, 18절 오늘 본문 말씀 보면은 이렇게 책망하시죠. 너는 금식할 때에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이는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 함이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갚으시리라. 사람에게 보이지 말아라. 하나님 다 아신다. 하나님 앞에서 너희가 경건 생활하기를 힘써라 라고 하는 겁니다. 설교 다 마쳤습니다. 오늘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설교를 준비하기 위해서 여러 목사님들과 신앙의 선배들이 이 금식에 대한 해석을 어떻게 했는가 주석책도 보고 여러 가지 이제 참고할 만한 서적도 봤는데 의미 있는 내용들이 좀 있어서 몇 개 소개해 드립니다. 감리교를 창설하신 존 웨슬리 목사님, 이 목사님이 그 산상수훈 강해라고 하는 유명한 책을 썼는데 거기에서 금식, 요 부분 금식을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금식은 신앙생활의 근본적인 훈련 중 하나이다. 금식 없이 진실한 기독교 신앙을 유지하기란 어렵다. 금식을 반드시 해야 된다라고 하는 의미보다는 그 금식의 본질적인 의미, 그것이 희석되지 아니하도록 기독교 신앙을 유지해야 된다. 그런 의미겠죠. 근데 사실 이 존 웨슬리 목사님은 실제로 수요일과 금요일에 금식을 했고, 그리고 감리교는 지금은 그렇지 않은데 초창기에는 기도와 이 금식을 굉장히 많이 강조한 그런 교파이죠. 믿음을 돕는 은혜의 통로로 금식을 늘 이렇게 그 교인들에게 가르쳤습니다. 감리교 시작이 이제 그랬죠. 자, 또 오늘날의 영성신학자로 많이 알려져 있는 리차드 포스터 목사님은 영적 훈련과 성장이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책을 쓰셨어요. 우리 그 교회에서도 그 임직자들에게 이제 임직자 훈련하고 공부하고 그럴 때 많이 읽혀지는 책인데, 이 영적 훈련과 성장이라고 하는 이 책에서 금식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금식은 단지 음식을 끊는 행위가 아니다. 그것은 우리가 의지하고 있는 모든 것들로부터 벗어나 하나님만으로 만족하려는 깊은 영적 행위이다. 저 이 표현이 너무 좋아요. 그것은 우리가 의지하고 있는 모든 것들로부터 벗어나 하나님만으로 만족하려는 깊은 영적 행위이다. 금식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우리의 욕망의 균형을 회복하는 은혜의 수단이다. 의미 있죠? 또 하나 소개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는 목사님이신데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기독교의 금식은, 오늘 설교의 결론으로 이렇게 제가 정리를 해봤어요. 기독교의 금식은 입의 절제가 아닌 마음의 방향의 전환이다. 자기 중심의 욕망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시선을 되돌리고 그분께 다가가 엎드리는 시간이다. 쭉 설교 준비하면서 정리한 한 문장입니다. 여러분, 금식의 행위 자체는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해야 된다, 말아야 된다, 해야 경건한 사람이다, 신앙의 척도가 좀 신앙이 성숙한 사람이다, 그런 거 아닙니다. 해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 그러나 우리의 일상에서 두 가지가 늘 회복돼야 됩니다. 나의 죄에 대한 반성, 민감하셔야 돼요. 나의 잘못된 말씀이 아닌 세상의 기준으로 살아가는 우상을 숭배하는 그 잘못이 언제나 민감하게 나에게 비춰져야 되고 하나님 앞에 그것이 고백돼야 되고, 또 하나는 하나님의 음성에 민감해야 되는 것. 그것을 잃지 말아야 된다고 하는 거죠. 그것을 주님께서는 금식을 통해서 우리에게 얘기해 주십니다. 이 두 가지가 여러분들의 일상생활 속에서 날마다 회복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늘 주님 안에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일상이 주님과 동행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우리의 죄에 민감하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주님의 음성 듣는 일에 힘쓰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